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력입니다. 자, 오늘은 신제품의 리뷰를 해보는 날이죠. 예, 그래서 오늘은 알지 윙 건담 제로 EW 버전을 준비해봤습니다. 발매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했고요. 특이하게 금요일에 발매를 했습니다. 예, 가격은 이천오백 엔이고요. 예, 국내에선 약 이만 오천 원에서 약 한 삼만 원 정도 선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 신기동전기 건담 윙의 오브이에이판 엔들리스 왈츠에 첫 등장을 했는데요. 어, 제대로 된 모습도 안 보여주다가 마지막에 날개 한번 펼치자마자 예, 갑자기 팬을 끌어모은, 예, 국내에서는 천사건담이라고 더 유명한 예, 그런 녀석입니다. 아, 이 녀석 제 점수는요, 십 점 만점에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 이마에, 이마도 이마인데 얼굴 부분 전체적으로 두드러지는 단점과 그리고 매뉴얼의 불친절함을 좀 꼽았습니다. 자, 그럼 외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무장을 좀 제거를 해놓고 보도록 할게요. 어, 트윈 버스터 라이플은 이따 보도록 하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도록 합시다. 샤, 그래도 손이 없으면 어색하니까 다른 손도 한번 끼워주고요. 다른 손이 아 들어가고 손도 들어가고 아 됐고. 자, 보시면 어, 알지 특유의 디자인 중에 하나가 뭔가요? 네, 외장의 투톤이죠. 어, 알지 윙제로 같은 경우는 투톤이 거의 예, 보이진 않습니다. 애초에 건, 뭐 컬러가 화려, 화려하고 디자인이 화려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 몇몇 찝어보면은 어깨장갑 아래는 회색이고요. 아, 위에는 하얀색입니다. 예, 팔도 내부 프레임 쪽에 끼워지는 거는 회색, 그 밑에는 하얀색, 그리고 다리 부분은 요 허벅지 뒤쪽 부분이 회색, 앞쪽 하얀색, 종아리 뒤쪽 회색, 앞쪽 하얀색, 정강이 앞쪽 회색, 뒤쪽 하얀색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투톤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좀 더 detail up이 된 부분이라면요, 어, 이 옆구리 같은 부분에 조금 더 몰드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어, 소체 자체에서 좀 실망한 부분이 있다면은 가슴 부분인데요. 그래도 알지인데 내부에 realistic decal 하나 붙여놓고 겉에 그냥 투명한 클리어 파츠를 끼게 되어 있어요. 차라리 여기를 클리어 그린으로 만들어줬다면은 조금 더 화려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리고 어, 얼굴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말이 많죠? 뭐 코수염이 두껍네 어쩌네, 뭐 그냥 저는 여긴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코수염 같은 경우는 정말 이건 제 개인 취향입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색, 어색하다고 느끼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마 부분, 이마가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마 블레이드, 블레이드 안테나랑 붙어있는 이 이마가 탁 하고 잘려서 내려가신 거 보이나요? 요거는 좀 크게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국내 발매 전에도 한번, 예, 부각이 됐던 부분인데 실제 발매해도 지금 이 모양인 거 보니까 사출 불량이 아니고 금형 오류가 아닙니다. 이건 정상인 건데 박스, 박스 아트에서도 둥그렇게 나왔었단 말이죠. 박스 아트도 둥그렇게 나오고 뭐 다른 매체에서도 모든 것이 다 둥그렇게 나왔는데 얘만 유독 이렇게 그냥 딱 깎여 내려간 그런 이마박을 갖고 있으니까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요. 어, 좀 별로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좀 약간 눈이 가요. 여기서 멀리서 볼 땐 잘 모르거든요. 이런데 이렇게 볼 때는 잘 모르는데 그냥 만들어 놓고 보면은 거기만 보이는 그런 거 있죠. 아, 저기를 어떻게 하지, 저기를 저기를 막 이런 이런 생각에 좀 휩싸여가지고 좀, 좀 그러네요. 아, 그래, realistic decal 적용된 부분은 팔 안쪽 부분, 팔 안쪽 부분과 그리고 팔뚝, 이건 앞뒤로 붙어 있고요. 그리고 가슴, 가슴 머신 캐논 아래 부분에 보시면 번짝거리는 게 보이죠? 저게 realistic decal 붙어 있는 거고요. 스커트 부분에도 약간 이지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리는 뒤쪽에, 뭐 다들 뭐 알지의 기본 사양이죠. 이 다리 접히는 부분이나 팔꿈치 접히는 부분 real, realistic decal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나머지는 뭐 그닥 네, 뭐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이게 reali, realistic decal 같은 경우는 막 코팅이 까지고 그런데 메탈릭이, 예, 그래도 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어, 어깨 같은 경우는 분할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 작은 스케일의 분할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팔뚝 같은 것도 <coughs> 네, 마찬가지로 분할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스커트 같은 경우는 좀 걱정을 했는데요. 어, 생각보다 잘 빼준 것 같아서, 예, 잘, 예, 잘 빠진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어, 여기 주의사항, 조립할 때 주의사항, 이 빨간 색깔 파츠, 예, 이 고관에 들어간 이 빨간 색깔 파츠가 엄청 작습니다. 예, 찾기 어려울 정도로 작은데다가 이 팔뚝 안쪽에 들어가는 것도 아주 조그만한 프레임 파츠가 있어요. 이거 애난, 요만한 조그만한 파츠가 있습니다. 자, 그거 조립할 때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머신 캐논도 이따 보겠지만 여기도 작은 파츠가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어, 기존의 알지에서는 그냥 그래도 눈에 보이는 파츠가 많았는데 안 보이는 게 되게 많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주의하시길 바래요. 아, 그리고 중요한 날개를 봐야죠. 이 녀석의, 네, 이 녀석의 진정한 의미죠. 날개. 어, 좀 두껍습니다. 안쪽까지 보면은 약간 피즈를 연상케 할 정도로 약간 뼈대 같은 게 이렇게 앞쪽에 있기도 하고요. 좀 두꺼운 편입니다. 그리고 겉에는 요상한 몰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잘 보시면은 어, 지금 요, 요 빗, 빗살무늬, 요런 빗살무늬 같이 생긴 각져 있는 건 다 몰드고, 요런 직선적인 거는 다 그냥 조, 어, 조립할 때 생기는 조인트입니다. 그리고 날개 깃털 같은 경우는 볼 조인트로 되어 있으나 이제 회전은 쉬운데 앞뒤로 이렇게 벌어지는 게 좀 적습니다. 이렇게 벌어지는 건 적고 회전은 정말 쉽고요. 나머지도 마찬가지. 얘는 좀 자유롭게 되어 있으나 앞쪽도 마찬가지로 펴는 건 좀 힘들고, 편다기보다는 앞뒤로 그냥 가, 그냥 가동하는 그런 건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날개 같은 경우는 엠지를 겨냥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펴지는 기믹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연동 기믹이 아니라는 거죠. 예, 이렇게 하나씩 앞뒤로 하나씩만 따로따로 움직이도록 되어 있고요. 어디 걸리는 건 없습니다. 엠지는 이런 데 막 걸려가지고 막 이렇게 막 흔들어주고 해가, 해야 되는데 얘는 걸리는 건 딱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뒤쪽 날개 부분은 뒤쪽 날개 부분은 당연히 여기도 엠지처럼 그리고 피지처럼 이렇게 연동 기믹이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숨어있는 날개의 깃털이, 날개가 이렇게 펴지는 형식의 기믹을 갖고 있고요. 어, 관절 같은 경우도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외형 설명이지만 어차피 가동률 때는 다른 걸 보고 있기 때문에 미리 설명을 드리면은 어, 어디 보자. 미리 좀 빼서 한쪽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관절 자체가 상당히 튼튼합니다. 지금 정면 상태의 관절이고요. 지금 이거는 이렇게 앞뒤로 움직일 때마다 클러치가 딱 느껴질 정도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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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하면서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아주 튼튼한 관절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회전하는 것도 어, 생각보다 어, 타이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근데 어, 시간이 지나면은 또 어떻게 헐거워질지 모르기 때문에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위로 올리는 것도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것도 요쯤 되면 이제 클, 어, 클러치가 탁탁탁 하면서 약간, 약간씩 느껴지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 생각보다 날개를 튼튼하게 잡고 있다. 그래서 아무리 들고 회전시켜도 그대로 튼튼하게 날개는 처지지 않는다. 예, 라는, 생각보다 어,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왜 이렇게 어, 완전 튼튼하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스케일이 작아지면서 부피가 줄어들고 경량화가 됐기 때문에 예, 헐겁지 않을 수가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 반대쪽 뒤쪽 나머지 날개를 좀 빼서, 빼서 보면요. 어디 보자. 일단, 어, 어, 일단, 일단 기대놓고, 아이고. <laughs> 일단 기대놓고, 예, 날개를 보면은 어, 여기도 관절이 하나, 이쪽에 좌우로 움직이는 날개가 관절이 하나, 이제 날개를 펴는 관절이 하나, 총 두 개의 관절밖에 없습니다. 생각보다 적어요. 뭐, 아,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겠군요. 하나, 둘, 셋. 어, 그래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쪽에 관절이 하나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 이렇게 내릴 수 있는 관절이 하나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내부에는 빔사벨이 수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동식으로. 자, 그러면은 외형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이제 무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윙제로의 무장으로는 다들 아시다시피 twin buster rifle이 들어가 있고요. Twin buster rifle, 그리고 양 어깨에 머신 캐논, 그리고 빔사벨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도록 합시다. 빔사벨 같은 경우는 어, 뒤쪽 날개 약간 잠깐 보여드렸지만은 여기서 가동식으로 관절이 있어서 수납이 됐다가 뺐다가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빼서 이 부분에다가 부속되어 있는 빔 파츠를 적용을 시켜주면 됩니다. 초록 색깔의 아주 뭐랄까 깔끔한 빔사벨이에요. 어, 엠지 때도 <coughs> 엠지 때도 이렇게 좀 클리어 그린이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었는데요. 얘도 진한 컬러로 해서 지금 화면에서 좀 밝게 나올 수도 있지만 진한 컬러의 클리어 파츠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래서 손에다가 손에다가 그냥 쥐어주면 돼요. 여기 돌기가 있기 때문에 돌기에만 잘 맞춰서 돌기에만 어디 보자, 잘 맞춰서 손가락이 움직이네. 그냥 끼워주면 됩니다. 예, 이러면은 아이고 끼워주면은 고정이 완료가 되는데요. 어, 좀 편손이 솔직히 말하면 좀 불편해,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좀 편손이 지금 얘처럼 편손 자체가 약간 불편하긴 한데요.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안에는 주먹으로 된 고정용 손이 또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라이플 쥘 때도 쓸 수 있고요. 뭐, 뭐 빔사벨 쥘 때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주먹 쥔 손이 따로 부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괜히 불편하게 이렇게 편손 굳이 쓰지 마시고 무장 잡을 때는 저렇게 그냥 쓰셔도, 예, 편손 쓰셔도, 아, 예, 주먹손 쓰셔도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말이 나와서 말인데 가동되는 알지 가동, 아, 알지만이 가동되는 편손이 있고 아까 봤던 주먹손이 있고요. 아이고, 주먹손이 있고 고정으로 들어가 있는 이 완전히 쥔 손, 완전히 쥔 손 요것도 들어가 있고요. 대체 어떻게 이걸 이렇게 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주먹 엄지손가락이 이렇게가 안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어떻게 이렇게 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주먹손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에만 들어있는 편손, 좀 스타일리시한, 예, 이런 편손이 하나 한 쌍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예, 윙제로라고 그래도 신경은 나름 써줬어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어, 어디 보자. 아, 일단 다음 빔사벨 봤으니까 머신 캐논을 좀 보도록 하면요. 머신 캐논이 이게 펴지는 게 아, 아주 이쁩니다. 그냥 어깨장갑 안쪽을 그냥 위로 쑥 올려주면은 머신 캐논이 빼꼼하고 올라와요. 아, 원래는 이거 엠지에서는 총구 하나만 보였는데 다 보입니다. 이제는 아주 좋아요. 쑥 올려주면은 그냥 다 보이도록 되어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거. 네, 머신 캐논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twin buster rifle 하나하나 보면은 어, 여기 내부에는 프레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자, 지금 당장 보여드리기가 좀 애매모호한데 지금 이미 조립이 끝나가지고 내부에는 이제 자그마한 아주 얇은 그냥 프레임 몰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입체적으로 그래도 잘생겼죠? 네. 아, 요 센서 부분에는 realistic decal이 적용되어 있어서 여기 초록색으로 빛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여기 예, 결합할 때, 트윈 버스터 라이플을 결합할 때 쓰는 핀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몰드나 뭐 디테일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요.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었는데, 원래 알지 같은 경우는 어, 전체 무장 중에 하나 정도쯤은 투톤으로 뽑아줘요. 어, 대표적으로 건담 같은 경우 라이플이 어, 검은색과 흰색이 조합이 되어 있었죠. 원래는 그냥 다 흑철색같이 회색이었으나 예, 하얀색이 가미됐었는데 얘는 트윈 버스터 라이플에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일체 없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고 할 수 있겠고요. 어, 결합하는 방법은 엠지랑 동일합니다. 여기에 내부 구조물을 밑으로 내려주고 빼서 밑으로 내려주고 반대쪽도 빼서 밑으로 내려준 다음에 둘이 그냥, 그냥 핀 맞는 부분 맞춰서 그냥 정확히 그냥 양옆을 끼워주시면은 이렇게 해주시면은 끝납니다. 완벽하게 트윈 버스터 라이플이 네, 완성이 되는 거죠. 어, 문제라고 한다면은 엠지도 그랬고 모든 트윈 버스터 라이플이 그랬지만 한 손으로밖에 못 잡습니다. 그래서 손잡이 하나 그냥 집어 넣어주셔야 돼요. 한 손으로만 쥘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는 이제 버스터 라이플까지 받고, 아, 좋네요. 네, 어디 어디 벌어지는 것도 없이 일직선으로 쭉 떨어지는 버스터 라이플 좋네요. 네, 네, 무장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이제 가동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가동률인데요. 어, 역시 알지답게 좀 고성능의 가동률 보여줍니다. 어깨 뽑혀나오는 건, 어깨가 뽑혀나오는 거는 거의 앞으로 쭉 뽑혀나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트윈 버스터 라이플 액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깨 가동률은 당연히 좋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네, 이거 좀 타이트하네요. 아직 조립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 네, 팔꿈치는 이중관절로 해서 완벽하게 굽혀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는, 예, 허리 같은 경우는 어, 안쪽 다 축관절이기 때문에 앞뒤로 움직이는 거 축관절이고요. 회전하는 거 축관절이고요. 아, 그렇게 완벽하게 다 회전하진 못하죠. 역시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예, 스커트 부분에 두꺼워서 이렇게 아, 다 돌아가진 않지만 어느 정도 크게 돌아가는 회, 허리 볼 수 있고요. 좌우로 움직이는 거는 이제 허리 위쪽에서 가슴 부분이, 옆구리 부분이 벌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 가동, 허리 가동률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고관절, 당연히 고관절도 좋죠. 엄청나게 좋은데요. 이제 스커트를 에, 많이 벌리고 싶으시다 그러면 스커트를 약간 뒤로 움직이는 좀 수고스러움을 겪으셔야, 예, 그래야 다리가 크게 벌어질 수 있습니다. 구십 도 이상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좀, 네, 구십 도 이상으로 벌어지는 고관절 볼 수 있죠. 스커트의 간섭이 너무 심해서 예, 완벽하게 벌어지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리고 스커트 올리면은 다리는, 아이고, 요거 너 내려와봐. 예, 이러면 다리는 어, 거의 그냥 구십 도 정도 다리가 올라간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뒤로 움직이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뒤로 움직이는 것도 구십 도 정도. 하지만 어, 요 고관절에는 비밀이 있죠. 아, 여기도 고관절 기믹이 있습니다. 고관절 축이 밑으로 내려오는 기믹이 있는데 이게 하도 타이트해서요, 다리를 빼준 다음에 <laughs> 좀 편하게 쥘 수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으면은 안 움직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속이 텅 빈 걸 보이시나요? 여기 중간에 통, 속이 텅 비었죠? 여기를 위에 관절 축을 밑으로 힘있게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예, 관절 축이 바뀝니다. 그래서 다리가 가동률이 좀 더 상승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죠. 약간 더 올라가는, 약간 구십 도였지만 구십 도 조금 더 넘게 올라가는, 내려온 만큼 올라가는 예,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요거를 다리를 빼고 안 하면요, 다리 고관절 망가질 수 있습니다. 하도 타이트해서, 하도 튼튼하기 때문에 예, 다리 고관절 망가뜨리기 싫으면은 그냥 이렇게 다리를 뺀 뒤에 가동률을 시켜주는 게 안전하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네요. 아, 다음으로 무릎. 무릎 같은 경우는 잘 보시면은 무릎 연동 기믹도 있고요, 허벅지 연동 기믹도 있습니다. 그래서 쭉 내릴 때 보면은 무릎 올라오죠? 올라오고 여기서 허벅지 관절도, 예, 허벅지 슬라이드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는 완벽하게 또 굽혀지는 거, 굽혀지는 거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강, 정강이 부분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보이시죠? 이렇게 위로 갔다 내려왔다. 요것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다리 같은 경우는, 아, 발목. 발목 같은 경우는 관절이 자, 알기로는 두 개입니다. 느끼기로는 여기 위에 하나가 있고요, 위에 하나가 있고요, 밑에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관절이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예, 이렇게 만족스러운 가동은 아니에요. 예, 이렇게 거의 한 십오, 십오 도, 이십 도 정도 예, 굽혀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굽혀지는 건 아니라서 조금 아주 약간이지만 아쉬움을 좀 남게 되는, 아쉬움이 약간, 약간 남게 됩니다. 어, 그리고 발바닥 같은 경우는 삼중분, 당연히 삼중분할이 되어 있죠. 발, 발가락 약간의 가동이 있고요. 이제 발바닥, 발바닥이 또 크게 가동을 하는데 요게 좀 헐거워요. 이게 좀 많이 헐겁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접지에도 약간 영향을 미칠 정도로 좀 헐겁기 때문에 예, 세우실 때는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가동률까지 봤고요. 다음에 이제, 이제 특징 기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징 기믹을 봐야 하는데 웬 소체만 있죠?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알려드리면은 매뉴얼의 불진, 불친절함을 좀 고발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 매뉴얼 보시면요, 이제, 아, 날개가 완성이 됐어요. 등에 끼우래요. 등에 끼울 때 그냥 쏙 하고 끼우면 된대요. 어? 껴졌다! 하는데 얘 엄청 잘 떨어집니다. 예, 고정이 없단 거죠. 예, 매뉴얼에서는 명시를 안 하고 있지만 끼우실 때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파칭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셔야 날개의 고정이 완벽하게 된 거기 때문에 조립하시면서 그냥 끼웠는데 아, 날개가 잘 떨어져요 이러시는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뭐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예, 매뉴얼의 불친절함은 여기서 끝나지 않죠. 여기 잘 보시면은 realistic decal 제가 설명을 안 한 부분이 있어요. 안쪽에 번쩍이는 거 보이세요? 이게 realistic decal이 여기 붙는데 프레임에 붙이래요. 그것도 조립 다 하고. 그래서 <laughs> 무릎 보호대 이렇게, 예, 무릎 파츠를 떼어내고 여기다 붙인 뒤에 다시 무릎 파츠를 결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그냥 붙이래요, 여기를. 아, 진짜 뭐, 뭐 매뉴얼 불친절하면 이걸로 끝나지 않지만 그래도 저는 컴퓨터에서 모니터 보면서 조립한 거기 때문에, 네, 그냥 조립하시는 분들은 또, 예, 불친, 아, 그 불편함을 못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예, 불편, <laughs> 불편한 매뉴얼에 대한 진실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진짜 특징 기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징 기믹에서는 콕피트, 그리고, 어, 스탠드 파츠, 그리고, 어, 대기권 돌입 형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콕피트 같은 경우는요, 정말 황당합니다. 그래서 여기 그냥, 여기 그냥 위에 가슴 위쪽 요거를 그냥 슬라이드 시켜주면은 내부 구멍이 보입니다. 이게 콕피트인데요. 당연히 안쪽에 사람은 없습니다. 전혀 보이지 않고요. 아무것도, 어떠한 디테일도. 이걸 까보면은 파츠 안에는 막 제로 시스템 디테일이 있고 막 이랬습니다. 여기는 전혀 보일 수 없다는 거. 그래서 대신에 이제 백사십사분의 일 예, 히로 유이 피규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 작죠? 양 허리에 손을 올리고 있는 포즈가 아주 인상적이네요. 그쵸? 히로 유이인지 솔직히 말해서 못 알아보겠습니다. 윙제로에 들어있었으니까 히로 유이지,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약간 좀 못 알아보겠다 라는 거. 아, 그리고 스탠드 기믹입니다. 스탠드 파츠가 기존에 알지에 들어있던 것과 거의 동일하게 되어 있는 스탠드 파츠가 들어가 있는데요. 아, 당연히 엉덩이 사이에 네, 끼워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끼워주면은 여기다가 스탠드 파, 스탠드를 끼워주면은 네, 스탠드의 포즈를 취할 수 있는데요. 공중 액션을 할 수 있는데 윙제로는 그게 아니라 다른 데도 끼울 수 있습니다. 백팩에 보시면은 또 가랑이에 있던 것과 비슷한 형태의 구조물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스탠드 파츠를 또 적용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당연히 그 좀 더, 좀 더 자연스러운 나, 다리를 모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러운 그런 액션을 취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네, 지금 공중에, 예, 일단 스탠드 파츠를 끼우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냥 가랑이 사이에 끼우면은 다리가 안 모아지기 때문에 좀 더 불편하죠. 네, 이 상태고요. 아, 다음으로 이제 대기권 돌입 형태를 봐야 되는데요. 대기권 돌입 형태 할 때는 엠지랑 동일합니다. 이제 팔 등을 앞으로 보이게 해주고, 그리고 어깨 장갑을, 아이고, 예, 어깨 장갑이 원래 이게 아니라 이렇게 어깨 장갑 자체를 탈거하는 게 아니라 예, 예, 이렇게 옆으로 빼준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빼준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고, 그리고 다리가 역각이 되어야 됩니다. 예, 발바닥 펴준 다음에 다리가 역각이 돼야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굽힌 다음에 좀 펴, 이렇게 <laughs> 좀 불편하게 다리 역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왜, 왜 굳이 요거를 고수하는지 모르겠어요. 굳이 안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이 역각을 고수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 다음으로 이제 날개 부분을 앞으로 내려주되 약간 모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가 이렇게 모아지기만 하면은 완성이죠. 이렇게 하고 잘 모아서 잘 모아서 여기 앞을, 앞을 정중앙을 갈라주면, 이렇게 모아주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완성입니다. 요게 대기권 돌입 형태의 완성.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별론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미묘한 감은 있어요. 그 약간의 미묘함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요 정도면은 어, 봐줄 만한 그런 게 아닌가, 네, 생각을 해봅니다. 앞에 전, 거의 전면 방어네요. <laughs> 방어력이 장난이 아니겠는데? 네, 뒤쪽 날개는 약간 펴주면 되고요. 자, 요렇게 예, 특징 기믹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액션 포즈 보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오늘의 신제품인 알지 윙 건담 제로 이더블유의 리뷰를 해봤는데요. 에, 굉장히 뛰어난 디테일은 역시 알지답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종종 나타나는 실망스러운 부분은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특히나 이번 알지는 좀 그게 좀 많이 부각이 되었죠. 예, 그런 부분에선 좀 아쉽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앞으로도 뭐 더 전개가 되겠죠. 뭐 데스사이즈도, 데스사이즈나 에피온도 나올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샌드록도 나올 수 있고 아주 좋으니까요. 뭐, 어, 좋습니다. 예, 뭐 이래저래 윙제로의 탄생이 좀 저는 기쁘게 다가오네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건담홀릭의 재룡이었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즐거운 프라생활 되시고요. 어, 저희 유튜브 구독과 사이트 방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 빠빠십.